윤똥아, 지금 포키를 만드는 거야.
포키를 만드는 거야?
응, 다 같이 힘내자. 그럼 포키가 완성 더 진해 까맣고 맛있는 포키가 될 거야.
우와, 기대된다. 오늘은 윤똥이가 요리사인 거야?
응, 근데 우유도 아까 넣었는 것 같은데 조금 사과 맛이 다른 것 같아. 근데 나 다른 친구 가져올게. 여기 있어. 나도 손을 씻어야습니다, 친구들.
우와, 나도 손 씻고 왔는데. 안녕, 윤세야.
응.
오늘 우리는 브라우니 믹스를 만들 거야. 손 깨끗하게 씻었지?
응. 응.
자, 그럼 우리 브라우니 믹스를 만들어 볼까?
좋아.
우와! 우와, 윤서야. 우리 그럼 이제 만들어 볼까? 그럼 준비물이 뭐가 있을까?
우유,
우유.
우유.
그리고 저거는 뭐야?
뭐지?
우와, 믹스?
믹스,
믹스가루.
믹스가루.
그리고 이 반짝반짝하는 건 뭐야?
이거?
아,
접시.
접시. 자, 요 세 개만 있으면 준비되는 거야?
응.
자, 그럼 우리 만들어 볼까요?
좋아, 너는 콩콩이라서.
이야, 신난다. 만들어 보자.
와, 멋지다. 최고.
한번 더 따라줘.
이거 맞다.
이게 무슨 향기야? 코코아 향기가 난다. 와.
맛있는 포키 향기야.
자, 이제 만들어 볼까? 윤서야, 이 브라우니 믹스를 저기 볼에 부어줘.
해? 부어?
다 부어줘.
부어? 엄마 부어해.
응? 우와. 박수! 다음은 우유를 넣어줘. 우유를 거기다 넣어주는 거야. 우와, 우유랑 섞여서 코코아 우유 같아. 우와. 자, 이제 윤서야, 이거를 주물주물 반죽을 해줄까?
좋아.
윤서 손 씻었어?
어.
윤서는 손이 너무 작아서 맞는 비닐장갑이 없는 것 같으니까 오늘은 맨손으로 하자.
가약관에서, 두 손 장갑을 했더니, 별을 잡았다.
그랬어? 오늘은 브라우니 믹스를 잡아보자. 자, 윤서 손으로 문질문질 조금씩 하자. 같이 해볼까? 이렇게, 이렇게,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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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기분이 이상해.
아빠.
오!
윤서 이제 다 섞었어?
아니.
살짝 먹어볼래? 무슨 맛이야?
초코맛.
초코 맛이야? 자, 이 초코 맛을 이제 오븐에 넣고 돌려주면은 맛있는 브라우니가 될 거야. 자, 이제 여기다 넣어줄까?
조금만 먹어볼게.
달콤해? 최고야. 우와, 맛있겠다. 자, 이제 우리 더 맛있는 브라우니를 만들어보자. 자, 오븐으로 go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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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고고고. 짜잔. 짜유야, 짜유야.
우와, 브라우니가 완성됐다.
여기 파란 거 있어. 친구들 안녕.